자, 모래 뿌리기 찍어줍니다. 가보니 보자. 어? 싸워보자는 건가? 잠깐만, 저 친구 잡자. 난 얘 잡는다. 점멸 뺐다. 좋아요. 야, 못 잡아? 그렇지, 잡아야지. 놀랬잖아. 이거 내가 잡을게. 이거 먹는다. 자, 한카리아스는 근접 공격이 주된 공격 수단이기 때문에 기본 공격이 주된 공격 수단이기 때문에 붙어서 싸울 수 있는 이동기 아니면 뭐 점멸 뭐 이런 게 있겠죠. 한카리아스로 진화하기 전까지는 교전을 조금 피해야 됩니다. 방금 같은 경우는 상대가 무리를 해서 이렇게 싸우게 된 거지. 위험한데, 위험한데, 위험한데. 뺄래, 뺄래. 아, 위험한데. 오, 패기 좋았다. 진짜 루카리오가 안 도와줬으면 바로 죽는 거였는데. 나 기티 돌았을 텐데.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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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안 먹어도 돼, 안 먹어도 돼, 안 먹어도 돼. 들어가지 마, 제발 들어가지 마. 오, 기티 빠졌다. 진짜 위험했다. 이건 싸울만하지. 아닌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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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가봐. 빼자, 빼자. 아, 너무 서슴없이 들어가는데? 집상어동이 생각보다 진짜 너무 약해요. 너무. 스탯이 진짜 최약체. 아, 6레벨이 안되네. 이것까지 먹어야 되는데 나. 싸우지 마봐. 6레벨 찍고 스킬을 찍은 다음에 자, 드래곤 다이브 배워줍니다. 이제는 싸울만해. 이제는 싸울만해. 갈가부기 쟤네가 먼저 치게 두고.
그렇지. 어떻게 잡은지 모르겠는데 일단 잡았어요. 드래곤 클로 배워줍니다. 자, 바로 위쪽 가줍시다. 원래 같았으면은 10렙 전에는 교전을 아예 안 했을 건데 어쩌다 보니 교전을 하게 됐죠. 갈가부기도 잘 먹었고 원래는 이런 상황 잘 안 나옵니다. 교전 이렇게 막 하고 그러시면 안 돼요. 포인트는 딱 하나, 안 죽으면 됩니다. 안 죽으면 안 먹어도 되고 킬을 안 해도 되는데 안 죽기만 하면 돼요. 죽으면 안 됩니다. 자, 밑에 쪽 방어는 잘 해주고 있고 힘들어 보이진 않죠? 체력을 보면. 바로 로토무 먹어줍시다. 아래쪽 잘 막고 있고 바로 내려가 줍시다. 우리 팀 전원 궁극기가 채워졌습니다. 싸워볼만해요. 못 오게 막아주고 위험하니까 궁극기 사용해주면서 채워줍니다. 위험. 잘 도망가주고 채워주고 교전 봅시다. 치냐? 오케이. 쳐봐, 쳐봐, 계속 쳐봐. 그렇지. 좋아요. 한카리아스 때부터는 그냥 뭐 무지성으로 요격해도 됩니다. 그만큼 스탯이 돼요. 아이고, 아, 너네 50개 있었구나. 미안, 못 봤다. 쏘리, 미안해. 여기 있죠? 따라가 줍시다. 지연핑 찍어주면서. 아이고. 어? 재물이야? 고맙네. 제목이 조금, 이 영상의 제목이 조금 고민이 되네요. 운수 좋은 날로 해야 될지 아니면 한카리아스 하지 마세요로 해야 될지. 싸워보자고? 점멸 뺐고. 너무 쉽게 먹네. 좋아. 자, 썬더까지 10초. 아래쪽에 거북이도 보였다. 얘네 둘을 내가 묶어놔도 되겠는데? 잠깐만. 내가 널 잡으면 너 궁극, 점멸 뺐다. 얘네 둘 묶고 있어야겠다. 위쪽 100개. 좋아요. 집 갈라고? 어딜 가? 여기까지. 썬더 친다.
와, 위쪽에 로토무를 저기다 넣었나봐. 안 죽기만 하면 돼요. 잘 살았고. <laughs> 그쪽 아닌데. <laughs> 그렇지. 바로 집에 가서 썬더 쪽 도와주러 갑시다. 혹시나 뺏기면 갑분싸 되니까 바로 가줍시다. 나이스. 잘 먹었다. 그렇지. 좋아요.
You win!
한카리아스한테 어울리는 템을 뭘로 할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기존에 썼던 게 이제 초점 렌즈랑 힘의 머리띠, 그 다음에 기합의 띠 이렇게 썼었는데 탱킹이 전혀 안 되는 느낌이어서 도움 배리어랑 기합의 띠를 같이 들면서 체력을 좀 올려놨습니다. 그랬더니 유지력도 괜찮아지고 초반 성장에서도 꽤나 큰 도움을 받는 그런 빌드가 만들어졌던 것 같아요. 일단 패치가 되기 전에는 한카리아스 절대 하지 마십시오. 이건 운이 좋아서 그렇지 이런 판 진짜 보기 힘듭니다. 제발 하지 마십시오.
My shadows, they follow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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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the darkness.